우리 인천 연수구는 총 15개 동의 행정구역으로 나뉘어진 곳으로 대략 39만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어. 송도 센트럴파크와 같은
지금부터 제1회 연수구 모의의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채은 사무국장으로부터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채은 의원께서 찬성한 교실 내 CCTV 설치 조례안은 오늘 본회의에서
안녕하십니까. 시날관리위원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는 학생들이 올바른 인성을 갖도록 교육하고 학우들 간의
이서연 질의위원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비록 어리긴 하지만 사회적으로
그들에게 사생활 침해에 대한 질문을 하였을 때 주민들은 범죄 예방이
방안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CCTV가 교실에서 일어나는 모든
다른 방안을 활성화하는 게 좋다고 판단됩니다. 감사합니다.
서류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후원 소녀가지 행사하는 학생
표결을 선포합니다. 반대하시는 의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대다수의 찬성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제1회 앞으로 성숙한 민주시민이 되는데 큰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1회 연수구 모의의회 제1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웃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그럼.